보셨어요? 어머머, 어머, 어머, 보셨어요?
어머, 어머.
어떡해, 장군아, 장군이 건데. 전 장군입니다. <laughs> 귀여워. 어머머. 산이 온대, 산이. 장군아, 산이. 장군이 산이 알지? <laughs> 아, <laughs> 산이다. 누구야, 장군아, 누구야? 누가 왔어? 산이 왔어, 장군아, 산이. 어떡해. 산이야, 어떡해. 너무 좋아. 어머, 어머, 어떡해. <laughs> 산이 귀여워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아, 됐구나.
아, 산이 귀여워. 산이 쫄았어.
좋은가 봐. 내려놔도 되나요?
어머, 너무 좋죠. 네, 당연하죠.
아니, 들어가.
당연하죠. 아!
오, 불쌍해.
산이야. 아, 장군아. 산이 산이 지금 나가겠다 그러다.
<laughs> 아, 지금 냄새 너무 좋다.
어머머, 지금 뛰어갔어요, 장군이. 반갑다고.
어머, 어머, 어머.
보셨어요? 어머머, 어머, 어머, 보셨어요? 어머, 어머. 어머, 뛰어다녀, 뛰어다녀.
아이고, 너무 좋은가 봐. 아이고, 좋은가 봐요.
어머, 어머, 어머. 산이가 싫다. 어머.
아니야.
<laughs>
장군이네 집인데.
장군이 너무 좋아한다, 산이 진짜. 아! <laughs> 쫄았어.
아, 장군.
아, 귀여워. 아. <laughs> 산아, 거기 올라가. 사장님 소파에 앉으세요. 왜 바닥에 앉으세요?
아, 아니에요.
아, 둘이 이렇게 귀여워. 서로 싸나 보다, 저기다. <laughs>
오, 장군이 귀여워. 당고나! <laughs>
장군이 쫄았어. 장군이 쫄았어, 산이한테.
그랬는데 거기서 이제 하는 말이 웬만하면 안 맡기시는 게 좋을 것 같다. 그랬어요.
진짜요?
아예 그 저기 끄트리에 혼자 앉아서 울고 막 이랬어요.
어떡해, 불쌍해.
불쌍해.
아, 산이 너무 잘했잖아.
영상 올라오면 알지 않을까요? <laughs> 그지? 어이구, 좋은가 보다.
남편분 장군이 영상 안 보잖아요.
봐요.
아, 그래요?
예.
<laughs>
그 사람 안 보는 것 같아도 다 봐요.
아, 그래요?
그 장군이 엄청 좋아해요.
아, 진짜요?
그냥 그 오빠는 티가 안 나는 스타일이야.
아, 티가 별로 안 나서 몰랐어.
응. 좋아도 좋은 거 티 잘 안 나는 스타일.
<laughs> 귀여워, 산이.
좋은가 보다. 장군이네 좋아해요? 장군이한테 짖으면 안 돼요.
아, 귀여워. 산이야. 산이야. 아, 귀여워, 귀여워.
어떡해?
어머, 진짜 안 비벼요, 바닥에는?
어머. 네! 집에서 절대 안 비벼요.
어머머.
미끄러우니까.
어머.
여긴 좋은가 보다.
대박.
장군이가 이렇게 들이대는 강아지였어요?
아니요. 산이도 나쁘지 않은데? 그죠? 아, 좀 무섭긴 한데, 산이.
장군이가 더 센가 보다. 산이보다.
기존세?
응. 숨은 기존 센.
장군아. 장군아. 아, 귀여워. 아, 귀여워. 산이도 귀여워. 장군이의 첫 친구 친기지? 산이는 장군아. 장군이 <laughs> 평생을 왕따로 살았는데 첫 친구가 생겼지?
아니, 뿌리네 누나가. 장군이 영상에 웃는 소리가 너무 많아요.
<laughs> 사장님 다 웃고 있죠?
웃으면 안 돼요? 웃으면 안 돼요? 그랬더니 아니, 장군이 영상에 사장님 웃음소리밖에 안 들려요.
아, 표정 봐. <laughs> 맞아. 남편도 그랬어. 아, 지금 산이 너무 귀여워요.
소미 같은데?
아, 지금
약간 너무 머리가 약간 이렇게 됐다 그래야 되나?
<laughs> 원래 그 말티즈는 뿔이 있잖아요.
장군이 어딨지? 장군이 어딨어? 산이 친구 장군이? <gasps> 어딨지? 장군이 찾으러 갔다 와봐. 갔다 와봐. 좋은가 봐요. 원래 이렇게 텐션 안 높은데?
진짜요?
<gasps>
진짜 어디 갈 때 맡기고 가요.
이거 봐. 장군이가 와도 안 일어나잖아. 좋은가 봐.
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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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 어머, 어머. 왜 그러는데? 이래, 장군아.
아, 귀여워.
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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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산이 기분 좋은가 보다. 산이 지렁이 댄스 했어요.
우리 집에서도 지렁이 댄스 안 하는데.
아, 그래요?
응, 매형한테만 해요. 아, 그러지 마.
왜 그러지? 왜 그러지, 산이는? <laughs>
오늘 쟤 왜 저래? <clears throat> 두찜, 시래기찜 딱 궁금해요. 아, 난 치즈 들어간 거 좋아하는데, 로제나.
산이야, 이게 무슨 자세야? <laughs> 아이고, 귀여워. 어떡해, 이게 뭐야? <laughs> 산이야, 이게 무슨 자세야? <laughs> 아이고, 누나 금방 온대, 산이야. 산이야, 나중에 누나 집에 또 놀러와. 놀러와서 하룻밤 자고 가, 산이. 괜찮아, 친구야. 그래, 장군아. 누나는 금방 오실 거야. 장군아, 배추 온대, 배추. 배추. 너네 어떡할래? 배추 물면 안 된다, 너네. 알았지?
<laughs> 당근, 당근아. 산이? 당근이? 산이? 장근이? <laughs> 너네 둘 다 누구 기다리는데? 장군이는 누구 기다리는데? 산이는 누구 기다리고? 장군아, 가서 산이야 괜찮아 해줘. 산이야 괜찮아. 산이야, 의지할 데가 없으니까 너한테 온 거야? <laughs> 장군 일로 누나 옆으로 와. <laughs> 아무렇지 않아, 전장군? 산이한테 누나 뺏겨도? 아무렇지 않아? 어? 의젓하네. 의젓해, 장군이. <laughs> 장군아. <laughs> 귀여워. 아무 생각 없구나. 귀여워.
되게 유명하던데 나 몰랐어.
배추야, 배추. 아, <laughs> 오토바이 지나가세요? 오토바이 보세요. 오,
거기 치즈 추가도 돼요?
귀여워.
시래기에?
배추야, 너 오늘 심하게 귀여운 거 아니니?
머리띠 봐.
아, 귀여워. 무장해제된다, 건배추.
내 거야.
배추야, 깎아? 깎아? 배추 깎아? 귀여워. 장군아, 하루에 2마리가 놀러 왔네. 번갈아 가면서.
기빨리는 거 아니고? 근데 좀 그니까.
제 입술에 요거트 묻은 거 봐.
근데 좀 <laughs> 내가 봤을 때 얘한테는 얘도 찐따인데.
아니야. 우리 세계에서 배추 정도면 인싸야.
개웃겨.
엄마?
어, 좋아. 그 8살의 바이브가 있나 봐요.
아, 그런가?
나보다 어른이라는 걸 아는 것 같아.
짬에. 오.
개멋진데 전장군, 장군아. 오.
어른이야.
약간 멋있어 보이기도 하고.
어. 지금 <laughs> 약간 어른이야 지금 혼자.
<laughs> 저 애기 좀 봐. <laughs> 기저귀 차고 저기 누워있는 거 봐. 조금씩 간다, 매추가. 너 물리면 어떡할러, 매추야. 장군 형은 무서워.
너무 못생. 어머. 현미세요? 어머 어떡해.
왜?
사람 현미.
현미라고요? <laughs> 가수 현미요?
언니가 한번 이렇게 한번 해줘.
이렇게?
응.
야야야, 장군이 문다 바로 이럴 줄 알았어.
싫어 싫어.
물지마, 물지마. 물 것 같아, 나 장군이 무서워.
배추 낑낑거린다. 저거 찍어야 돼.
왜? 왜 낑낑거리는 거야?
자기 안 받아줘서.
자기 먹은 데가 안 받아. 아, 귀여워.
알았어, 누나가 해줄게. 어떡해, 장군아, 장군이 건데. 어떡해.
일단 쳐다는 봐.
아, 진짜
야야, 너 이거 뜯어 먹으면 안 된다. 귀 뜯어 먹으면 안 된다, 누나 이거 5번이나 고친 거란 말이야.
안 줘. 이때다 싶어 오는.
간식 하나 주세요, 건배추.
안 먹는데.
쟤 왜 저래?
애들은 요구하는 거야?
너무 귀엽잖아.
아니 계속 이러고 있어.
<laughs> 귀여워.
입에 물고 지금 이러고 있어.
애기는 애기다. 아직 2살 애기 한 살이니까.
애기야, 애기. 부럽다.
그때.